이렇게 벌써 날씨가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전방에 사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오늘은 부모님께서 베트남에서 돌아오시는 날이기도 합니다. 네, 지금 시간은 아, 이제 막 여섯 시 조금 넘은 시간이고, 지금 저는 김해공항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차를 가지고 가는 이유는요, 지금 여섯 시 삼십 분에 부모님께서 베트남에서 돌아오십니다. 그래서 차를 갖다 주차해 놓고 저는 비행기 타고 서울로 가고, 부모님은 도착하시면 이 차를 타고 복귀하실 겁니다. 공항 올 때마다 찍는 포인트입니다. 사진 포인트. 어, 늦지 않았네요. 연종일 먼저 도착해 있습니다. 김해공항은 빠른 확장 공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깨지기 쉬운 물건은 앞좌석 밑에 보관해 주십시오. 비상구열에 계신 손님은 항공법에 따라 현재.
문이 열립니다. 올라갑니다.
아, 에스컬레이드를 보러 왔는데 지금 담당 사무실에 문이 잠겼습니다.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십 분 정도 되고 아직 출근을 안 하셨나 봅니다. 에스컬레이드. 그래, 여기는 안 보이네. 그렇게 저희는 지하 사 층부터 구 층까지 다 뒤져보았습니다. 다시 일어나가지고
또 제가 몇 번 써봤어요.
차는 상태가 시동 한번 걸어봐 볼래? 상태가 완벽한 것 같고, 저도 뭐 차를 좋아하는 성격이라.
간, 간다니까 마음이 좀 아프.
그죠? 아, 마음이 아플 마음이 아플 수밖에 없는 차량입니다.
생각보다 차고가 낮아 상당히 신경이 많이 쓰였습니다. 차는 그냥 새 차였습니다. 이천십육 년식 삼이공 디 투어링 엠팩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이만 킬로미터대 차량이고, 어, 저희가 확인해 보니까 도장도 제칠 상태를 전부 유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휠 기스도 하나도 없고 좋네.
네.
와, 근데 이 립이 순정이라니.
근데 그런 사고에 대한 스트레스는 좀 있겠.
어, 있겠다. 아, 나 이제 이런 차고 스트레스는.
<laughs> 아까 이라고.
어.
아, 오늘 출근하세요?
어, 우리 와이프는 그런 거하고 관계없다 이가.
하긴.
병동 근무니까 자기가 쉬는 날이 쉬는 날이지. 형을 가든지 간에 이런 좀, 좀 뭔가 힐링되는 자연환경. 와, 이게 확실히 차가
빨리 지나가야지. 빨리 지나가야지.
주유소와 지에스 충전소가 있습니다.
딱 서울에서 온 거로 치면 딱 반 왔네요, 반.
어.
그렇지.
아, 이게 단렌즈니까 영상 찍기 좀 불편해.
떡소떡이 이영자가 얘기해가지고.
아, 맞나? 안녕하십니까, 상구보리의 자동차여행의 김종서입니다. 지금 여기는 양산입니다. 어, 이 차를 어, 정확하게 용인에서 픽업을 해서 차를 어, 이런저런 점검을 하고 어, 뭐 이런저런 보험 넣고 뭐 이런 전차주분의 저당 같은 걸 해지하고 뭐 이런저런 어, 여러 가지 확인 과정과 이런 차의 검수 과정 때문에 좀 시간이 지체되고 어, 고속도로를 안전하게 백, 백에서 한 백십 킬로미터 많이 조금, 조금 한 뭐 그 정도 속도로 베이스로 내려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음, 몇 시죠? 여기 시간이 보자. 여섯 시, 오후 여섯 시입니다. 그래서 양산에 도착했고, 어, 다시 이제 차를 몰고 저희 제 집으로 복귀를 한 다음에 이제 내일은 이 차를 몇, 몇몇 가지 이제 차주님께 전해드리기 위한 몇몇 가지의 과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과정을 어, 수행하고 차를 무사히 잘 전달해 드릴 생각입니다. 지금 이 차는 삼이공 디 투어링 모델입니다. 어, 저는 이제 어, 삼 시리즈는 뭐 자주는 아니지만 그래도 심심찮게 어, 몇 번 타봤는데, 어, 가장 큰 차이점은 이제 어떤 차이점이 있느냐 하면 어, 리어, 그러니까 꼬랑지가 확실히 조금 무겁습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일반 세단 대비해서.
약 백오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그래서인지 어, 차의 운동 특성이 일반 세단보다는 확실히 음, 좀 다릅니다. 다르고 어, 가속력은 확실히 조금 떨어집니다. 일반 노멀 세단 대비해서 떨어지고 어, 경쾌한 맛도 떨어집니다. 하지만 이제 차가 갖고 있는 안정감, 특히 이제 사실은 리어 쪽이 무거울수록 차가 승차감 어, 쪽에서는 좀 더 유리한 부분을 보인다고 생각하는데, 음, 이 투어링 모델, 이렇게 이 차 갖고 있는 컨셉, 이제 투어링, 어느 정도의 장거리 운전의 편안함, 뭐 그런 부분을 어, 좀, 좀 더 많은 차량이다고 이라고 생각해 봤을 때는 또 적당한 셋업이 아닌가 라고 생각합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어차피 이 차가 스포츠성을 지니기는 어, 이게 디젤이라는 점, 그 다음에 좀 왜건이라는 점, 이런 부분에서 어느 정도 한계가 있다고 봤을 때는 이렇게 스포츠성에서는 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운동 성능은 떨어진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다만 이제 하체, 이 차가 이제 엠팩이기 때문에 엠팩 서스펜션, 브레이크, 여러 가지 익스테리어 부분에서 이 차가 가지고 있는 어, 이런 멋스러움, 멋스러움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약 백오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그리고 저기 앞에 보시면 그 뭐라고 해야 됩니까? 그 헤드업 디스플레이. 지금 제가 목적지 설정을 저희 집으로 했는데 어, 경로 안내, 인디케이터 또 친절하게 보여주고 좀 위치나 해상도, 시인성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 기존 전차주분이 사용하시던 아이나비 블랙박스 뭐 있고, 주행거리는 지금 이만 팔천팔백 킬로미터를 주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warranty를 좀 연장하셔서 아직 warranty가 남아있는 차량이고, 어, 전반적인 이제 비엠 하면 삼 시리즈죠. 비엠 하면 삼 시리즈인데 삼 시리즈가 가지고 있는 또 특징은 고스란히 가지고 있습니다. 어, 어, 듬직하고 단단한 하체, 그리고 어, 칼 같은 브레이킹, 뭐 코너링 성능 말할 거 없고, 그 다음에 이 차는 이제 제트에프 팔 단 미션인데, 역시 제트에프 팔 단 미션이 제가 생각하는 그 최고의 미션은 제트에프 팔 단 미션이라고 생각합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약 백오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어, 제트에프 팔 단이 가지고 있는 그런 아주 성숙된 그런 미션 셋업 이런 부분에서 어, 상당한 강점을 가지고 있다. 혹은 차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장점들 중에 가장 우선적으로 어, 떠오르는 장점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어, 시트는 아주 포지셔닝이 낮게 포지셔닝이 되고, 음, 사실 솔직히 그렇게 편한, 편한 느낌은 아닙니다. 네, 그렇고 그 스티어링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제, 어, 이 엠팩 스티어링 상당히 이제 가죽의 질감이나, 어, 이런 여러 가지 느낌 이런 부분 상당히 훌륭하고, 사실 디젤 차량이라 이 paddle shift를 뭐 그렇게 그다지 쓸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지금 김해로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이 비가 오고 난 뒤에 날씨가 뭐 완전히 화창하게 개지는 않았지만 날씨가 개면서 정말 날씨 공기가 미세먼지가 하나도 없는 청명한 하늘, 아, 뭐 청명한 하늘 정도까지는 아니었지만 청명한 공기를 마시고 장거리 운전을 해서인지 좀 피로도가 확실히 적었고, 역시 차가 와, 오랜만에 타는 비엠이 사실 처음에는 약 살짝, 살짝 불편했습니다. 좀 딱딱하기도 하고 너무 차가 이제 직관적인 이런 서스펜션 셋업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랬는데, 뭐 조금 역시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라고 조금 타고 내려오니까 역시, 어, 서스펜션도 단단하고, 어, 뭐 컴포트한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예, 역시 이제 비엠의 하체다, 뭐 아주 돌덩이 같은 하체는 아니지만 상당히, 어, 안정적인 그런 비엠 특유의 실력을 보여주는 하체라서 아주 편안하게 내려왔고, 어, 또 차를 안전하게 가져다 놓고 내일 일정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오랜만에 제가 이제 비엠을 타면서 이 느낀 아주 인상적인 부분은 역시, 어, 제트에프 미션입니다. 이 제트에프 미션이 왜, 왜 그토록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지를 몸소 다시 한번, 어, 체감했던 또 터닝 포인트가 되고, 변속 로직과 이 뭐랄까요, 이 변속 이 적절, 시기적절하게 변속하는 능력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감속을 하면 적당하게 엔진 브레이크를 걸어주고, 가속을 하면, 어, 아주 부드럽게, 그 다음에 직결감은 잃지 않으면서도 부드러운 느낌으로 변속을 이끌어냅니다. 그리고 착착착착한 이 팔 단 미션의 적절한 기어비, 이런 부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뭐 변속 충격 같은 경우는 거의 느끼기 힘들고, 또 그러면서도 가속은 가속대로, 감속은 감속대로, 그리고 어, 또 직결감은 직결감대로, 그리고 또 기존에 깔려있는 무수한 이 제트에프 미션들의 이런 내구성, 이런 부분에서 역시 명품 미션이다 라는 걸 다시 한번 새삼 느낄 수 있고, 이런 부분은 어, 역시 비엠더블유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매력 중에 아주 큰, 저는 개인적으로 비엠더블유 하면 이 제트에프 미션이 먼저 떠오를 정도로 아주 좋은 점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저희 집이 거의 다 왔습니다. 지금 비엠더블유 하면 이제 저는 아, 야, 역시 차는 나 비엠더블유 앉았구나 라고 느낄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 시선입니다. 어, 포괄적 개념으로는 시트 포지셔닝입니다. 이 운전자의 시야와 이 운전에 집중할 수 있는 이런 환경을 제공해 준다는 것. 더불어 확실히 이제 저기 보이시는 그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이런 아, 안정적인 시야에 어, 약간 보너스를 받은 듯한 그런 약간 느낌이 있습니다. 역시 비엠더블유는 깔끔한 드라이빙, 깔끔한 드라이빙,
과속 방지턱입니다.
운전에 집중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셋업들, 그런 것들로 인한 fun driving, 그게 바로 이 비엠더블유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상구보리의 자동차여행의 김종서입니다. 지금 여기는 저희 아파트입니다. 아, 차를 경기도 용인에서 무사히 인도해 왔습니다. 어, 차량은 이천십육 년식 비엠더블유 삼이공 디 투어링 M 패키지 차량입니다. 약 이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였고, 사고는 뭐 당연히 없는 그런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알고 있는 비엠더블유, 비엠더블유 하면 삼 시리즈, 어, 삼 시리즈 하면 M 패키지, M팩인데요. 어, 그런 여러 가지, 어, 비엠더블유 특유의 색깔을 잘 지니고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일부러 차를 조금 앞으로 빼놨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M 배지, M 배지가 M팩임을 알 수 있는 어, 휠도, 어, 여기 보시면 lip 같은 경우도 순정입니다. 순정 front lip이 있고, 이 삼 시리즈 하면 약간 이 앞트임, 이 앞트임이 삼 시리즈의 뭐랄까 이런 이 약간 남성미라고 할까요? 그런 약간 진취적인 면을 좀 더 부각시켜주는 디자인 요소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옆에 side lip, side lip도 순정입니다. Side lip도 순정이고 스포일러도 순정 스포일러입니다. 그리고 팁도 그렇고요. 어, 트렁크는 전동으로, 전동으로 오픈이 됩니다. 어, 삼 투어링은 뭐 이렇게 좀 아무래도 이게 왜건이다 보니까 음, 일반 세단 대비 좀, 좀 짐을 높이 있는 짐을 실을 수 있는 그런 점이 장점이라 생각합니다. 작동 속도는 매우 신속하네요. 실내는 일반 삼 시리즈와 동일합니다. 실내는 동일하고요. 파노라마 선룸이 있고, 예, 내일 차량을 깨끗하게 세차하고 그 다음에 엔진오일 교환도 하고 마무리 셋업을 해서 고객님한테 잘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저희 집 지하 주차장입니다. 제 프라이드, 그 다음에 삼이공 디 투어링. 저희 집 주차장은 이렇게 항상 이렇게 넓어서 이렇게 주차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도 차를 똑바로 대야 되겠죠? 차를 똑바로 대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건 꺼낸다고 잠깐 차를 제 프라이드 옆에 세웠습니다. 둘 다 파란색인데 뭐 프라이드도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삼이공 디 투어링이 훨씬 더 스포티하고 멋진 외관을 가졌네요. 대신 프라이드는 동글동글한 것이 예쁘게 생겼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상구보리의 자동차여행의 김종성입니다. 아, 삼이공 디 시간은 아침 여섯 시입니다. 아, 세차를 하러 왔고요. 물 뿌리고 거품 세차하고 이제 물기 제거하고 이제 왁싱을 할 생각입니다. 아, 블루 컬러가 아주 스포티합니다. 야, 투어링 엠팩 멋지거든요. 물기들이 아직 남아있는데 이제 세차를 본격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아, 지금 왁싱을 해놨습니다. 아, 왁스를 발라놨고 이제 왁싱이 경화되면 또 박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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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석구석 문질러야 합니다. 정말 제 차, 아니 제 차보다 훨씬 더 깨끗하게 세차를 하고 있습니다. 네, 보십시오. 왁싱 광이 번질번질.
네, 지금 차를 고객님께 배송해드리기 전에 기름을 좀 넣고 갈 생각입니다. 어, 세차를 했는데 아, 이 벌써 이제 날이 개니까 또 미세먼지가 살짝 미세먼지가 살짝 생깁니다. 이거 줄을 아, 지갑.
장난스러운
안녕하세요. 원하시는 원하시는 신용카드를 선택하셨습니다. 엔크린 보너스 카드를 읽혀주세요. 카드가 없으시면 없음 같이를 눌러 신용카드 조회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파란색 노즐이 경유입니다. 차량의 연료통을 열고 파란색 노즐을 연료 주입구에 삽입.
네, 지금 타보니까 이 차가 아주 인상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점에서 인상적이냐면 풍절음이 상당히 차단되어 있습니다. 뭐 기본적인 운동 성능 이런 부분이야 뭐 다들 알고 계시는 내용이니까 따로 언급을 안 드려도 어, 기본적으로 그렇게 기대했던 어, 모습은 당연히 충족시키는 뭐 삼 시리즈고, 정말 기대하지 못했던 부분에서 사람은 감동, 감동을 받지 않습니까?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서행하세요.
풍절음이 상당히 억제되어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상당히 인상적이고 놀랍습니다.
약 백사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네.
예.
근데 응답률은 사실 보정하지 않습니다.
음.
그건 잘못 알고 계신데요.
제가 근무했던 좋은 강한병원이고, 여기는 제가 근무했던
응답률 자체는 그대로 드러나는 거고, 다만 이제 어, 셀별 그러니까 성, 연령, 지역별로 가중치를 적용하는 것을 영 점 오에서 이.
직장의 근처 동네. 오랜만에 오니까 기분이 좋네요. 네, 지금 신호 대기 중이고요.
국민들이 이렇게 생각한다라고 해서 경마식으로 따라가겠다.
어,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런 것은 사실은 조금 문제가 있는데 저는 야당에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적한다면은 더 합리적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이런 지적하는 초점은 좀.
저렇게 본넷 위에 어, 전방 시야를 그렇게 해치지 않으면서 어, 비교적 아, 네,
지된 얘기. 이거
예, 예, 그거는 각 정당이나 아니, 예, 예를 들면 만약에 자유한국당이 어, 자유한국당이나 무당파에 가까운 분들이 이제 뛰어들고 있습니다.
보호시듯이 어, 상당히 시인성도 좋고 좋습니다.
뒤늦게.
예, 예.
그래서 이제 공천이 치열하게 어, 좀 싸움이 전개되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때 이제 계파 싸움이 좀 본격화되는 것 같다.
약 백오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어,
그동안에 어, 계파 싸움 하기에는 뭔가 당.
함께해 주신 박시영 부대표님, 어, 윤태곤 실장님 오늘 감사했습니다.
구간 속도 내려가 있습니다. 하지만 적체 심했던 미남에서 만덕 인터널.